안녕하세요, 코스모티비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건 기본적인 레벨업 타이밍과 리롤 타이밍 요 두 가지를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항상 롤토체스를 할 때 많은 분들이 물어보는 질문이 언제 렙업을 해야 하나요? 리롤은 언제 하는 게 좋은가요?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라는 것들이었고, 그래서 제가 이번에 렙업, 리롤 타이밍에 관한 전체적인 가이드라인을 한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. 영 번 레벨업과 리롤은 같이 가곤 한다. 칠, 팔 레벨에서. 우선 기본적으로 사람들은 레벨업을 하고 리롤을 합니다. 리롤과 레벨업은 대체로 같이 진행되는데요. 레벨업을 하고 리롤을 하면 좀 더 높은 기물의 유닛을 뽑을 수가 있어요. 이제 레벨업을 하면 할수록 삼, 사, 오 코스트 유닛의 확률이 증가되기 때문인데, 이제 단지 레벨업만을 위해 그 많은 돈을 쓰기는 또 아깝고, 후반이 아닌 이상 보통 레벨업을 한다고 해서 확 강해지지는 않기 때문에 보통 어느 정도 돈을 모아놓은 뒤 레벨업을 하고 리롤을 하는데, 이제 한 삼, 사십 원 정도 돈을 모아놓고 레벨업을 하고 리롤을 하죠. 그렇다면 레벨업 타이밍은 언제일까요? 가장 보편적으로 알려진 구간별 레벨업 타이밍인데요. 이 다시 일, 이 다시 이, 그리고 이 다시 삼에서는 레벨업을 따로 누르지는 않고 자동 사 레벨이 되고, 그 다음에 이 다시 오에 오 레벨업을 하는데 이제 이때는 리롤을 같이 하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삼 다시 이에 육 레벨업을 하고 어느 정도 리롤을 해주는데 이때 이십 원 위로 돌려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 다음에 사 다시 일에 칠 레벨업을 하는데 이제 보통 삼 코스트 이성작까지는 다 완료를 하기 때문에 거의 바닥을 보면서 리롤을 하고, 그 다음에 오 다시 일에 팔 레벨업을 하는데 이때는 사 코스트, 사 코스트 이성작을 마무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때도 보통 바닥까지 보는 편입니다. 이 방식 자체가 시즌 원부터 많이 사용되어 오던 리롤 방식이고 지금까지도 사용되고 있는 레벨업, 리롤 타이밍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틀 안에서 보통 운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두 번째로 변화된 레벨업 타이밍인데요. 아까 말했듯이 사건은 시즌 원부터 사용되어 오던 방식인데 시즌 투에서는 많은 게 바뀌었어요. 보편적인 레벨업 타이밍이 아닌 바뀐 레벨업 타이밍을 더 많이 쓰고 있는데 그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.
이제 이 다시 일하고 이 다시 이 구간에서 사 레벨업을 먼저 하는 경우, 이제 이 사 레벨업을 먼저 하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, 내가 원하는 조합의 일 코스트 유닛이 구성이 되었거나 페어일 때, 예를 들어서 내가 광전사 조합을 원하는데 레넥톤이 이성이고 볼베나 잭스가 등장했을 경우에는 광전사 조합에서 일 코스트 유닛을 다 뽑았죠. 다 뽑았으니까 이제 기다리지 말고 레벨업을 해서 상위 유닛을 먼저 뽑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레벨업을 했을 때 큰 의미가 있는 시너지가 발동되는 경우, 그러니까 숲두루나 삼요술 이런 조합들이 있겠죠. 그 다음에 혹은 이성을 유닛을 더 넣을 수 있는, 마지막으로는 초반에 연승을 하고 싶은 경우, 요런 세 가지 경우에서 먼저 사 레벨업을 찍는데요. 예를 들어보면 제가 이 경우가, 경우일 때는 사파스꾼을 넣어주기 위해서 레벨업을 했고, 이게 두 번째 경우죠. 의미 있는 시너지 발동. 그 다음에 이 상황에서는 제가 바루스나 숲두루나 레오나 이성의 하나를 빼야 되는 상황이어서 이제 다 빼기 싫어서 그냥 레벨업을 해서 이제 필드를 맞춰줬고요. 보통 이 다시 일하고 이 다시 이 다 레벨업을 하는 경우에는 이자를 보통 받지는 못해요. 초반에 많은 돈을 받지 않는 이상. 그래서 이때 이 다시 일하고 이 다시 이에서는 이자는 신경 안 쓰셔도 되고, 근데 이제 이 다시 사에 초밥까지는 한 번 이자를 받아줘야지 그 뒤에 오 레벨, 육 레벨 따라갈 수 있기 때문에 십 원 이자를 꼭 챙겨주시고, 후에 이 다시 오의 오 레벨업 타이밍은 아까랑 똑같이 이 다시 오에 해주시면 돼요. 근데 만약에 연승이 중간에 이 다시 삼에서 끊기를 않, 않기를 원하시는 분이 있다면 먼저 오 레벨업을 해도 됩니다. 경우 같은 때에는 이자는 포기하고 레벨업을 하는 거죠. 팔 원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것만큼 필드가 되게 세다면 오 레벨업을 한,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육 레벨 구간에서는 삼 다시 일 레벨업과 삼 다시 이 레벨업 두 가지가 존재하는데요. 이제 좀 더 빠른 템포인 삼 다시 일 레벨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가 연승 중이어서 연승을 이어나가고 싶을 때, 레벨업을 했을 때 필드가 갑자기 강해질 때, 요, 요런 경우 같은 때에는 의미 있는 시너지가 보통 발동되는데, 삼 정찰에서 사 정찰이 될 때, 삼 바다에서 사 바다가 될 때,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삼 요술사가 될 때, 요 경우에는 레벨업을 해주는 게 좋고, 이제 마지막으로 처음에 너무 많이 맞아서 체력이 육십 대까지 떨어졌을 때, 이때는 이때 한 번 더 맞으면 오십 대까지 내려오잖아요. 그러니까 이때는 육 레벨업을 빨리 찍고 체력 보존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제 예를 들면은 지금 상황에서는 제가 바루스 템도 잘 떴고 바루스 이성에 이제 연승을 이어나갈 수 있는 필드거든요. 그래서 제가 레벨업을 해줘서 삼 지역부를 맞춰서 좀 더 강하게 가고자 했고요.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삼 연승을 달리고 있었어요. 삼 연승이어서 연승을 더 하고 싶었고, 그 다음에 킨드가 이성이어도 가 세기 때문에 렙업을 해줘서 시너지까지 넣어준 경우입니다. 이제 요 앞에 같은 상황이 아니라 내가 필드가 강하지도 않고 연승도 아니고 연패도 아니면 이제 레벨업을, 렙업을 미리 할 필요는 없어요. 그래서 똑같이 삼 다시 이에 렙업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제 육 레벨 다음 칠 레벨, 칠 레벨을 먼저 할 때 이점이 있는데, 네, 그거를 먼저 설명을 하면 칠 레벨이 되면은 사 코스트 확률 십오 퍼센트로 증가하고 오 코스트 확률이 이 퍼센트로 증가해요. 즉 사, 오 코스트 확률이 늘어난다는 점인데요. 제 조합에서 사, 오 코스트 유닛이 꼭 있어야 하며 이 사 코스트 유닛에 메인 딜러 유닛이 있다면 삼 다시 오에 먼저 렙업을 하는 게 좋습니다. 삼 다시 오에 먼저 레벨업을 하면 메인 딜러 사 코스트 메인 딜러 이성작과 럭키 오 코스트 유닛에 조금 더 유리하기 때문인데요. 삼 다시 오에 칠 레벨이 거의 필수적으로 필요한 조합들이 있는데 정찰대나 바술사거든요. 이 조합들 같은 경우에는 메인 딜러와 메인 탱커가 모두 사, 오 코스트 유닛이 많아요. 애쉬, 트위치, 브랜드, 말파이트, 나중에 타릭, 신지드, 아무무, 나미 이런 유닛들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삼 다시 오에서 꼭 레벨업을 당겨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혹은 아니면 이제 요즘은 잘 안 쓰긴 하는데 러시 파울 조합 같은 경우에도 레벨업을 먼저 이제 찍어주고요. 이제 지금 보시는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연승 중이에요. 팔 연승 중. 팔 연승 중이고 정찰대 조합이었기 때문에 레벨업을 삼 다시 오에 해줬고, 지금 보시는 상황 같은 경우에도 팔 연승 중인데 바술사 조합이죠. 바술사 조합이어서 레벨업을 하고 리롤을 다 해줬습니다.
그 다음에 이런 앞에 조합의 경우가 아니라 그냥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요. 첫 번째로는 아까 예로 보여드렸지만 연승 중인 상황일 때 연승이 깨지기 싫으면 레벨업을 먼저 누르는 게 좋고, 두 번째로는 만약 내가 가는 조합에 경쟁자가 많을 수 있잖아요. 조합인데 B조합이 세 명이다. 혹은 광전사인데 광전사가 세 명이다. 이런 경우가 있으면은 기물을 먼저 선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삼 다시 오의 칠 레벨업을 누르는 게 좋은데, 특히 요즘 요릭 같은 유닛을 많이 쓰는 조합이 생겼어요. B자 조합 쓰고 B조합도 쓰고 그래가지고 요릭이 꼭 필요하거나, 이제 광전사는 올라프죠. 이 올라프가 기물을 제가 먼저 선점을 해야 된다, 그게 필요하다 이러면 레벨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후에 빠른 팔 레벨업 타이밍도 존재하는데요. 팔 레벨업 타이밍은 정해진 게 아니라 사 다시 삼, 사 다시 오, 사 다시 육 세 가지로 나눠서 보통 레벨업을 해주는데, 팔 레벨을 본다는 의미 자체가 체력이 너무 없어서 팔 레벨, 팔 레벨업을 찍는 경우도 있지만, 보통은 사 코스트 이성작이나 오 코스트 이성작을 위한 공격적인 reroll을 많이 하거든요. 이제 메인 딜러 이성을 위한 레벨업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돈을 가지고 렙업을 해야 reroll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돈의 타이밍에, 돈이 얼마 있느냐에 따라 타이밍이 달라지는 거죠. 보통은 팔 레벨업 후 삼십 원 이상 reroll을 해야지 원하는 사 코스트 이성작이나 오 코스트 유닛을 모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돈에 따라서 사 다시 삼, 사 다시 오, 사 다시 육의 렙업을 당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지금 보시는 예로는 제가 체력이 삼십 대까지 떨어졌죠. 삼십 대까지 떨어지고 오 연패 중인 상황이어서 안되겠다 싶어서 렙업을 미리 당기고 reroll을 다 굴려둔 상황이고, 지금 보시는 얘 같은 경우는 제가 정찰대 조합으로 체력은 칠십칠로 많지만 주요 유닛 트위치나 애쉬, 시드, 타릭 필요한 유닛들이 하나도 없죠. 그래서 그 코스트, 사 코스트 확률을 늘려주기 위해서 이때도 먼저 렙업을 해줬습니다. 여기까지 기본적인 레벨업 타이밍과 예외적인 레벨업 타이밍이었는데요. 물론 앞에 상황처럼 잘 풀린다면 무난하게 팔 레벨을 보는 상황이 있겠지만 팔 레벨도 못 보는 상황이 간혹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이제 만약에 삼 스테이지의 체력이 사십에서 오십까지 떨어지고 사 스테이지에 삼십 대까지 떨어진다 이러면은 진짜로 최대한 안 지려고 reroll을 굴려야 되는데요. 여기서 돈을 더 모으려고 하면은 이 때문에 reroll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.
그런데 이 같은 경우는 애매할 때가 많아요. 내가 어느 정도의 제한을 걸어두지 않으면 사람의 욕심상 돈을 좀 더 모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데, 그러니 체력 제한을 꼭 해두셨으면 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체력 제한을 오십에서 육십 정도로 놔뒀고, 삼, 사 스테이지에 체력이 사십 대까지 떨어지면은, 그리고 그 상황에서 필드까지 약하다면은 보통 reroll을 많이 굴려줍니다. 거의 바닥을 치죠. 이때는 돈을 그냥 아끼지 말고 다 써줘서 필드를 강화해줍니다. 왜 이러냐면은 사 스테이지에서 체력이 사십 대가 되면은 세 번, 네 번 맞으면 바로 죽는 상황이 나와요. 예, 많으면 네 번이고 보통 세 번 맞으면 죽는데, 세 번 맞으면 죽으면 오 스테이지까지 못 보는 상황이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필드가 약하다면 reroll을 꼭 해주셔야 되고, 이제 그렇게 해서 reroll을 최대한 해서 살아남는다면 칼라브리에서 돈이 많이 뜰 때가 많아요. 돈이 많이 뜨면은 오 다시 일에 팔 레벨업을 따라갈 수 있거나 오 다시 이에 팔 레벨업을 따라갈 수 있는 상황이 오거든요. 그래서 그때 차라리 팔 레벨업을 따라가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앞에서는 일반적인 운영을 할 때 reroll과 레벨업 타이밍이었는데, 추가로 사팔 reroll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, 사팔 리롤 같은 경우에는 일 코스트 삼성작을 위한 reroll 방법이에요. 사 레벨 팔 경험치, 그러니까 삼 다시 일에 렙업을 한 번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삼 다시 일에 오십 원 정도가 모여요. 오십 원 정도가 모이는데 이걸로 모두 다 reroll을 굴려서 원하는 유닛을 삼성을 뽑는 방법이고요. 하지만 삼성작이 안되면 그대로 망하기 때문에 삼성작 자체가 또 운이죠. 운의 요소가 많이 있어서 저는 추천은 하진 않지만 확률이 높을 경우, 그러니까 제가 사팔 reroll을 할 때 보통 코스트 유닛 다섯 개, 원하는 유닛 다섯 개가 확보되었을 때 하는데, 이때는 확률상으로 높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추천을 드립니다. 이제 예를 들면은 지금 상황에서는 제가 오십삼 원이 있고 팔 reroll을 준비한 경우인데요. 나서스가 다섯 개고 개인도 네 개죠. 원하는 유닛이 다섯 개, 네 개이기 때문에 충분히 reroll 할 만한 상황이라고 판단해서 이때는 reroll을 해줬고요.
이렇게 여러가지 운영을 다 한 뒤에 구 렙을 보느냐 못 보느냐 요 차이가 있는데, 구 렙은 딱히 정해진 게 아니에요. 강요된 것도 없고 구 레벨에 이제 넣을 수 있는 유닛, 에너지 이런 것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보통 팔 레벨 완성 조합을 선호하곤 하는데, 구 레벨을 보는 타이밍은 제가 오 스테이지, 그러니까 이제 거의 후방이 결정되는 그 스테이지에서 충분한 체력과 필드가 있다면 구 레벨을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. 보통은 이때 필드가 모든 유닛 다 이성작이 되거나 코스트 유닛만 이성작이 안되고 나머지 다 이성작이 되고 그 다음에 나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면 레벨을 노려보는, 노려볼 만하죠. 이런 상황에서는. 그런 상황에서 보통 구 레벨을 노려보는 게 좋습니다. 여기까지 리롤 타이밍, 레벨업 타이밍 관한 전체적인 맥락을 설명해 드렸는데요. 어, 이게 약간 생각보다 시간이 돼가지고 중간중간에 오버하는 부분인데 그 부분은 양해를 구하고요. 혹시나 모르는 부분이 있다면은 제가 남겨주시면 일일이 다 설명을 달아드릴 테니까 댓글도 많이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어.